사탕 열여덟 개. 일단 같은 종류라고 했으니까 얘도 구분 안 되는 거고 열여덟 개입니다. 남김없이 나누어 준다. 근데 또 얘도 마지막 조건이 좀 다르죠. 보통의 조건은 사탕을 못 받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다가 가장 기본적인 조건이 되겠고, 얘는 다 적어도 한 개의 사탕은 받는다라고 했어요. 자, A가 받은 사탕의 개수는 사보다 크고 팔보다 작다. A를 포함하여 적어도 두 명의 학생이 받은 사탕의 개수는 어, 삼의 배수이다. 근데 지금 편의상 A가 받은 사탕의 개수를 large A라고 할게. 얘는 사보다는 크고 팔보다는 작다라고 했습니다. 사탕의 개수가 당연히 정수겠죠. 근데 아래 조건이 좀 뭐 국어적으로 좀 표현이 이상하긴 한 것 같기도 한데, A를 포함한 적어도 두 명, 그러니까 A는 포함이 돼 있어야 돼. 사탕의 개수는 각각 삼의 배수래. 그럼 A가 얘를 만족시키면 삼의 배수는 하나밖에 없네요. 그냥 뭡니까? 육. A가 받은 사탕의 개수는 그냥 육입니다. 이건 그냥 고정일 것 같고, 그럼 A를 제외한 나머지 애들이 받은 사탕의 개수도 그냥 알파벳 그대로 쫓아갔으면 합쳐서 몇 개 받아야 돼? 열두 개죠. A가 여섯 개 받았으면. 어, 음. 근데 모든 학생이 한 개 이상의 사탕을 받는다라고 했으니까 이건 뭐야, C는? 일 이상 나와야겠지? 자, 요까지는 돼요. 이제 조건 나가 A를 포함하여 적어도 두 명의 학생이 받은 사탕의 개수는 각각 삼의 배수다. 적어도 두 명. 이거 반대되는 케이스를 생각하고 싶지 않니? 적어도 두 명의 케이스면 일단 A를 포함했다라고 했잖아. 그럼 A를 지금 제끼고 생각하면 A는 여기 없으니까 육이라고 결정됐습니다. 이 중에 하나가 적어도 뭐의 배수란 얘기예요? 삼의 배수란 얘기잖아. 이 말은 A는 이미 육이라고 결정이 됐어. 근데 A를 포함해서 적어도 두 명이니까 남은 네 명 중에 하나는 적어도 삼의 배수란 얘기야. B, C, D, E 중에 적어도 하나는 삼의 배수. 근데 적어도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우린 반대되는 경우를 생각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반대되는 경우가 뭐 있을까? 모두 삼의 배수가 없는 거죠. 얘랑 정반대되는 케이스는 삼의 배수가 아예 없는 거. B, C, D, E 중에 삼의 배수 없는 경우. 저는 또 전체에서 얘를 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러면 저는 전체 경우에서 전체 경우의 수는 몇 개입니까? 이거 사 에이치 십이 아니죠? 사 에이치 팔입니다. 하나 이상은 받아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B, C, D, E 중에 삼의 배수가 없는 경우. 자, 삼의 배수가 없, 인, 삼의 배수가 없다. 삼의 배수가 없는 경우가 언제일까요? 응? 소수. 자, 일단 내 숫자의 합은 삼의 배수가 맞지? 삼의 배수가 맞는데 삼의 배수가 없으면 결국은 삼의 배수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 일인 애들, 이인 애들만 있는 경우 아니야? 여, 여기까지 이해돼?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인 애들이나 이인 애들로만 이루어져야 됩니다. 근데 걔네를 다 더했는데 삼의 배수 십이가 나왔어요. 그러면 센스 있게 생각. 두 개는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 얼마? 일이어야 되고 두 개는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 이인수가 돼야 됩니다. 그래야 나머지를 다 더했을 때 삼의 배수 아니니? <laughs> 안 이. 예를 들면 삼의 배수가 삼을 기준으로 저는 숫자 분류하겠다는 얘기예요. 이제 확률과 통계의 위험을 알겠냐? 개어렵지?
이게 어떻게 생각이 나요, 시험 시간에?
저도 잘. 여기서 네 개를 뽑아 더할 거야. 삼의 배수는 빼고. 삼의 배수 없어야 되잖아. 여기 있는 거 네 개 더해서 삼의 배수가 나오겠어요? 안 나오죠. 왜냐하면 일을 네 번 더하면 삼으로 나누어 떨어지지가 않습니다. 이거 두 번 뽑고 두 번 뽑아야 되잖아. 한 번 뽑고 세 번도 안 되고 안 뽑고 여기서 네 번 뽑아도 안 되는 거고. 둘, 둘이에요. 둘, 둘이니까 여기서 먼저 어떤 놈이 이런 모양인지 두 개를 골라야 돼. 두 개를 골랐는데 예를 들면 비씨가 이런 모양이다. 그럼 나머지 두 개는 자동으로 이런 모양의 숫자여야 되겠죠? 맞습니까? 사 씨는 그러니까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 일인 두 수를 골라내는 방법의 수고 그 나머지는 자동으로 나머지 이인수가 돼야 되고 그럼 이 방정식에 집어넣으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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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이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겠고 일, 일, 이, 이 더했으니까 육이고 얘랑 넘기면 육이고요.
삼 나오겠죠? 제가 이렇게 잡는 이유는 B, C, D, E가 영 이상이지 다. 그럼 얘를 만족시키는 개수는 몇 개? 사 에이치 삼이지. 일단 두 개 골라내고 그거 만족시킨 애가 사 에이치 삼이 되겠고. 오케이. 자, 이거 구해 보시면 여러분들 이 번 나올 거예요. 이 번 백오.